빨리 타자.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밑에 올라가서 빨리.
저 그냥 계단으로 발소리 엄청 나네?
나이스.
팀전멸.
와, 깜짝.
나이스.
얘 뭐야?
현상금 아직 살아있는 거 뭐지?
아, 뭐야? 뭔 버그야, 이거. 아.
아, 얘가 현상금이구나. 오케이, 오케이. 잡았어요, 현상금. 뭐야? 잘못 봤나?
옥상.
아, 오케이, 확인.
옥상 죽음.
석방아. 석방아 떴어요.
팀전멸.
나이스.
나이스.
방어 어디?
아이고, 상점이 어디야? 상점, 있구나.
예, 상점. 그 자부 하나씩 사시고.
무인정찰기 하나 할게요.
이거는
남은 돈, 남은 돈.
네.
상점 사면 되고.
상점 어디 갔지?
아, 선생님 정찰
보급상자 떨어졌다. 어?
잡아버림.
앞에 내림?
다운.
겁나 많다.
차에서 내린 거 잡았어요.
네.
차에서 내린 애 한 놈 더 있는 것 같은데? 저 죽어요.
코코님 자본에 죽었고, 죽였고. 아, 얘 그거다. 아, 뭐야, 얘. 자보네.
아, 잘한다.
아니, 너무하네.
<laughs> 어, 앞에 적.
어디요?
둘 쓰러짐.
무인정찰기 돌릴게요. 하나 더.
하나, 둘,
잘하네. 근데 얘네 다.
괄 한번 써봤는데 괄 개빡세네.
아, 차.
앞에 차.
팀전멸.
나이스.
아, 팔 진짜 미쳤어.
<laughs>